쏘잉핏입니다. 이번에는 미니 다리미형 인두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조금 생소하시죠? 이렇게 생긴 박스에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서 제가 쓸 때 열감 때문에 이렇게 광목으로 말아서 쓰고 있거든요. 음, 거치대는 오늘 처음 꺼내봤는데 거치대 없더라도 바닥에 이렇게 놓아도 음, 인두기가 닿진 않아요. 그리고 온도 조절은 이 단계거든요. 백칠십, 삼백 도 이렇게 적혀 있고, 여기로 열감이 올라와서 제가 잡고 할 때 손바닥에 열이 느껴져서 음, 저기를 쌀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잡으면 되는데 어, 저기 인두기, 인두기 끝에 힘이 안 들어가서 제가 앞쪽을 잡고 싶어서 싼 거고, 크기는 삼십 센티미터 자야 되니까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이 광목 테이프는 바로 이 인두기를 대면 원단이 상하거든요. 온도가 삼백 도까지 올라가니까. 그래서 제가 다릴 때마다 쓰려고 대충 찢어서 잘라 놓은 광목 테이프예요. 이렇게 바로 닿으면 좀 원단이 상하고, 그리고 여기에 손으로 잡고 꾹 누르는데 열감이 올라온다는 얘기죠. 사실 오늘 제대로 처음 써보는 <laughs> 건데, 제가 어, 마스크를 요즘 부직포로 만들고 있었는데, 부직포에 바로 이 무거운 다리미로 어, 물론 종이나 광목을 대지만 눌러버리니까 오돌토돌한 면이 다 어, 사라져서 표면 느낌이 음, 문제가 있더라고요. 문제? 아, 하여튼 <laughs> 말이 안 되는데. 그래서 인두기를 꺼내서 겸사겸사 여러분께 어, 소개도 드릴 겸 사용해 보고 있습니다. 부직포의 표면이 오돌토돌한데 이 안쪽처럼 오돌토돌한 게 남아있진 않겠지만 끝부분만 뭉개지겠죠. 이렇게 지금 저온인데 어, 살짝 만져보니 따뜻한 감은 있, 있는데 조금 있다가 잘 사용해 보기로 하고, 지금은 음, 고온으로 올린 다음에 이걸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다데테이프를 부착해 보고 싶었어요. 이거 어, 실크 다데라 되게 약한데 고온으로 올라가면 실크 다데테이프가 타버릴 것 같은데, 음, 그래서 실험을 음, 광목을 대고 아직 열이 다 올라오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한다면 시접에 이 실크 다대를 부착할 때 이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저 큰 스팀 다리미보다는 좀 더 세밀하게 섬세하게 부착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물론 여러 부분에서 쓸 수 있겠지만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아, 실패. 열이 아직 안 올라왔어요. 아닌가? 거꾸로 붙였네. 다시 이렇게 놓고 끝부분이 열이 좀 올라와서 혹시 눌어버릴까봐 음, 이제 거의 손바닥에 열감이 올라오는 걸 보니 열이 다 올라왔어요. 다시 음, 직접적으로 부착하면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. 항상 뭔가를 놓고, 아, 붙었습니다. 아, 이거 이거 이걸 하고 싶었어요. 아, 꺼낸 김에 생각했던 손잡이 광목을 전체로 붙여보겠습니다. 앞쪽이 약간 홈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음, 광목으로 돌려서 제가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어, 그 높이 차이는 맞춰져 있으니까 식은 상황에서 손잡이 앞부분을 다 채웠습니다. 열감 부분이 삼백 도로 좀 오래 쓰니까 음, 열감이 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생각난 김에 광목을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꽉 돌려가지고 어, 지금 스팀 다리미 위에도 제가 광목을 그 옛날에 대충 돌려놓은 거를 이렇게 허접하게 쓰고 있는데 얘는 좀 꼼꼼하게 <laughs> 싸서 손바늘로 고정했습니다. 이제 정말로 삼백 도로 해서 오늘의 목적 부직포 마스크 만든 것을 다려보겠습니다. 광목 테이프를 대서 두께감과 안쪽이 보이게 잡고 꾹 누르겠습니다. 삼백 도 열감, 아, 지금 안정감 있어요. 제가 손잡이를 광목으로 둘렀는데 아, 너무 좋은데? 열감도 없고, 아, 이거 너무 좋은 생각이었어요. <laughs> 안쪽도 다려보고, 자, 이제 보니까 이쪽은 안 다린 부분, 이쪽은 다린 부분 약간 눌려진 게 보이시죠? 어, 성공. 어, 이거 너무 좋은데? 어, 미니 다리미형 인두기 제 맘에 쏙 듭니다. 아, 크기도 적당하고, 어, 이상 <laughs> 쏘잉핏이었습니다.